지금 호랑이 패가 들어오면 딱인데. 그나저나 영남 지방에서 호랑이가 마을을 습격해 난리가 났다죠.
어허, 호랑이 패가 필요하시구만.
그보다 하늘에서 심상치 않은 용의 기운이 느껴진다 떠들어대는 풍문이 더 문제입니다.
용의 패가 필요하시구만.
아치!
어느 패를 내어도 난 망했다.
뭐합니까? 패를 놓지 않고.
투전하는 사람 어디 갔나?
그것이 승패가 워낙 쫄깃한 탓에 제 가슴이 뭉근뭉근하지 뭡니까? <laughs> 아, 실은 자칫 패를 잘못 놓았다간 두 분이서 저를 아주 그냥 좌근좌근 씹어 대실 듯해서 말이죠.
<laughs> 가슴이 뭉근뭉근 짜근짜근 씹어먹는다니. <laughs>
천상국! 그리 재미나는가?
송구하옵니다.
어서 패를 내게 마마께서 기다리고 계시지 않나?
예. 아이고 머니나, 아, 손에 땀이 나서 그만 두 장이 나가버렸네. 아, 이번 판은 나가리 판이니 엎어버리고 다시 하시죠.
그럴 순 없죠.
지당하신 말씀입니다.
아우된 도리로 양보하시지요.
누님된 도리로 양보하시지요.
여인으로 태어나서 평생을 아우님께 양보하며 살았는걸요.
마마가 되신 이후로 가문의 모든 영광을 독차지하신 걸 잊으셨습니까?
업어 키운 보답이 고작 이겁니까?
그건 모르겠고 누님을 모시고 산 기억밖에 없습니다.
자자자자, 아, 저 싸우지들 마시고. 아, 이깟 패보다는 피가 훨씬 진한 것을.
옛날부터 놀이만 하면 아우님과 항시 이리 으르렁댔죠. 둘 다 승부욕이 남다른 탓에.
그랬지요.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누님 앞에서 저는 그저 아이일 뿐입니다.
제가 양보하죠. 아우님이 가져가세요.
아닙니다. 누님이 먼저 취하십시오.
아우님이.
누님이.
아이고, 아, 두 분도 참 지기 싫어하는 승부욕하며 양보하실 때는 이렇게 그냥 화끈한 것이, 아, 누가 남매 아니랄까봐 두 분이 아주 똑 닮으셨습니다.
그러면은 두 분의 우애를 위해서 이번 판은 제가 이긴 걸로? <laughs>
무슨 소리?
아, 집에 가고 싶다.
말고 이거나 들어보쇼. 현생에서 미친 듯 달려야 밥 먹을 수 있는 아파트라쇼.